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겨울이 점점 깊어가면서 날씨가 계속 추워지고 있습니다. 남성보다 여성이 추위를 더 많이 타는 것은 단순한 과학적 사실만으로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체중이 체표 면적에 비해 많이 나갈수록 추위를 견디는 능력이 높다고 합니다. 간단한 예로 같은 종이라도 추운 지방으로 갈수록 개체의 크기가 커지게 됩니다. 체격이 큰 남성보다는 여성이 추위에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는 집의 온도를 열이 많은 남성보다 추위를 많이 타는 여성에게 맞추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추위에 약한 여성이 겨울철에 건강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어떤 습관이 필요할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겨울철에 간단하게 지킬 수 있는 옷 입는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겨울철에 옷을 입을 때는 이 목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는 뒷목이고 하나는 발목입니다. 겨울철에 옷을 입을 때는 뒷목을 가리는 스웨터나 후드티, 모자와 목도리 등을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한의학에서는 뒷목을 통해 풍사가 들어온다고 보았습니다. 두풍증, 풍두선, 풍한두통, 와사풍 등의 질환에서 중풍까지 다양한 풍질환이 이 뒷목을 통해 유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풍 때문에 생긴 질환을 치료하는 풍부, 풍지, 예풍 등의 풍자가 들어간 혈자리들이 뒷목에서 라인을 형성하면서 분포되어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풍과 한이 합쳐진 풍한이 뒷목을 따라 우리 몸으로 침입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물리적으로 추위에 약한 여성들은 손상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앞으로 뒷목을 보호하는 옷이 겨울철 필수템으로 완전히 자리 잡길 바랍니다. 같은 맥락으로 겨울철에는 머리를 길게 기르는 것도 유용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는 발목을 보호하는 양말 신는 방법입니다. 겨울철에는 공기 중에 수증기가 어떻게 될까요? 날씨가 추워지면 수증기들은 얼어서 아래로 깔리게 됩니다. 이렇게 한기와 결합한 수증기들인 한습이 다리 안쪽의 경락을 타고 아랫배로 모입니다.
한습이 아랫배에 머물면 대장, 자궁과 난소, 방광들의 활동성이 떨어지면서 기능이 약해집니다. 특히 여성은 구조적으로 한습에 상하기 쉬운 삼각형 모양의 체형이므로 올바른 양말 신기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발목의 복사뼈 기준으로 오 센티미터 이상 올라오는 양말을 신으시길 바랍니다. 발목으로 들어오는 한습은 삼음교라는 혈자리를 통해서 가장 많이 들어옵니다. 삼음교는 말 그대로 세 가지 음경인 족태음 비경, 족궐음 간경, 족소음 신경이 만나는 자리입니다. 삼음교 혈자리의 주치는 복통, 설사, 생리통 등으로 족삼음경이 거쳐가는 영역인 아랫배의 장부의 병증을 치료합니다. 침이나 뜸의 자극이 아랫배로 가는 자리인 만큼 한습의 영향도 아랫배로 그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마다 차이가 있지만 발목 안쪽이 삼에서 사 점 오 센티미터 위에 위치한 혈자리인 삼음교를 양말로 보호해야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두껍고 따뜻한 양말로 발목이 오 센티미터 이상을 덮을 수 있게 양말을 신어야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겨울철 한기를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옷 입는 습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하게 풍한과 한습으로부터 위아래의 목을 보호해야 한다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내용을 보시고 공감이 가신다면 가족분이나 지인들에게 꼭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